안녕하세요. 10월 17일 35차 주간 브리핑입니다. 날씨가 급하게 바뀌었어요. 가을이 왔습니다. 단풍이 보고 싶네요. 1979년 10월 16일 아침 10시경 부산대학교 구내 도서관 앞에서 500여 명의 학생들로 시작된 반정부 시위는 5천여 명으로 불어나 애국가와 유신철폐 등 반정부 구호를 외치며 광복동과 남포동 등 부산 시내 중심가까지 진출, 이를 막으려는 경찰과 곳곳에서 충돌하였습니다. 비슷한 시각에 동아대학교 등에서도 1000여 명의 학생들이 합류하여 가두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튿날인 17일에는 더욱 시위가 격화되면서 저녁부터는 직장인과 일반 시민들이 합세하기 시작하여 시위대 수는 수만 명으로 불어나 시민항쟁의 양상으로 바뀌어 밤늦게까지 이어졌습니다. 이 항쟁은 18일에는 마산으로 확산되어 저녁에는 1000여 명의 경남대학생들과 시민들이 합세하여 격렬한 시위로 공화당사와 관공서, 방송국 등을 파손하기도 했습니다. 19일에는 더욱 시위가 치열해져 저녁 8시경에는 대학생들과 고등학생이 합세하여 8천여 명으로 불어났고 일부 공장 직원 등 시민들이 가세하였습니다. 유신정부는 18일 새벽 0시를 기해 부산 일원의 비상계엄을 선포하였으며 부산지구 계엄사령부는 18일 0시를 기해 포고문 제1호로 각 대학의 휴교 조처와 야간 통행금지 시간에 2시간 연장 등 8개 항을 포고하였습니다. 계엄사령부는 10월 24일 특별수사부를 설치, 계엄 시기 중 조직 깡패를 발본한다며 소탕작전에 들어가 132명을 검거하고 23명을 구속 처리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엄령이 선포된 부산 지역에는 공수부대가 동원되어 시위하는 시민과 학생을 강도 높게 진압했습니다. 벌써 10월의 중간입니다. 올해를 마무리할 제16회 수원민주주의 시민아카데미를 다음 달 11월 8일 화요일을 시작으로 29일까지 매주 화요일 오후 7시에 엽니다. 대주제는 대한민국 불평등과 정의로운 전환이며 제1강 우리나라 경제위기를 주제로 최병천 신성장 경제연구소장, 제2강 청년과 여성의 정치 참여를 주제로 정은혜 전 국회의원, 제3강 중앙정치에 예속되어 있는 지역정치를 주제로 노민호 전국지방분권협의회 공동실행위원장, 제4강 자치분권과 지역정당을 주제로 이재은 전 수원시정 연구원장께서 맡아주시겠습니다. 이번 아카데미는 되도록 회원 여러분과 강의 현장에서 만나 뵙기를 바랍니다. 요즘 다시금 들끓고 있는 일본 자위대와 친일 문제. 한국을 혐오하는 혐한서적을 베스트셀러로 만드는 나라가 일본인데, 일본이 혐한한다면 우리는 혐일해도 되는 거 아니겠어요? 왜 꼭 반일하자면 극일하자 하고 친일을 지적하면 친북으로 치받는지 모르겠네요. 그나저나 며칠 전 국힘당의 정진성 비상대책위원장이 맞는 말을 했네요. 개처맞는 말. 난 철한 말 안 했어요. 참이라고 했지. 아니, 참을 앞에 붙여야 하나? 그러면 참 개처맞는 말이네요. 안녕히 계세요.